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색종이 두 장으로 딱지 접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이 색종이 한 장으로 삼 등분을 접습니다. 삼 등분을 그리고 이 끝이 여기에 닿게 접고, 그리고 이 꼭지점이 한 여기쯤으로 오도록 이런 식으로 접어줍니다. 여기, 여기도 그렇게 할 건데 방향이 달, 다르게 접어주세요. 자, 하나 이렇게 완성됐고, 이거를 하나 더 똑같이, 완전 똑같이 접어줄게요. 삼 등분으로 접고, 그리고 이 이렇게 해서 삼, 삼각형 접을 때도 똑같이 모양 똑같이 접어주세요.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이렇게 놓고 접는 순서는 일단은 이렇게 놨으면 여기부터 위로 올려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번에는 여기를 올려 접었고, 자, 여기도 올려 접어주세요. 그리고 여기도 올렸다가 피, 올려 접었다가 피고 이 사이 틈으로 넣어주세요. 그러면 딱지가 완성됩니다. 아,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른 사람은 없겠죠? 설마. 그러면 딱지 완성입니다. 안녕.